전화기 있어, 전화.
여보세요. 네, 경찰서죠? 아, 여기 저기 신고 좀 하려고요. 아, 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좀 미친 것 같아요. 예, 아유, 예, 완전히 미친놈입니다. 아주 그냥 산또라이예요. 예. 그래서 제가 지금 잡아놨는데 어쩔 수 없이 묶어놨어요. 예.
사장님,
이게 뭐 이렇게 좀 뭐 서로 이렇게 티격태격하고 뭐 그러긴 했는데 아니 그게 때린 건 이 새끼가 먼저 때렸고요.
저 좀 바꿔주세요.
예, 예. 아니, 예, 아니, <laughs> 아니, 얘 미친놈한테 맞아가지고 지금 다리가 부러질 것 같다니까 지금.
아, 사장님, 저 좀 바꿔주세요. 네? 네?
아니요, 그 자꾸 뭐 지 가족을 내놓으라고 난립니다. 카페 왔으면 차를 달려야지 무슨 지 가족을 내놓으라고 하니까. 아니 애초부터 혼자 왔는데 저런다니까요. 아, 그래서 마음 같아서 그냥 죽여버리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오실 때까지 제가 딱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좀 빨리 좀 와주세요.
예. 바꿔달라고요? 에이, 뭐 통화하셔봐야 이상한 소리만 들으실 텐데.
아, 제 목소리 들리세요? 지금 제 가족이 없어졌다고요. 빨리 좀 와주세요, 제발. 네!
들리죠? 헛소리 하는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바꿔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이상한 소리 하면 안 됩니다. 있는 말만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. 네, 지금.